여러분이 잘 아셔야 하는 것이 상대가 화를 내거나 강하게 나오면 재회 확률이 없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와 반대일 확률이 큽니다. 안녕하세요, 상하입니다. 도대체 상대의 반응이 왜 이런 건지 모르겠어요. 상대가 이러한 행동을 했는데 저에게 마음이 있어서 이런 걸까요? 헤어지고 상대의 마지막 행동 때문에 잊혀지지가 않아요. 상대가 헤어짐을 고할 때 정말 단호하고 차갑게 여러분을 대한다면요, 여러분도 한 번 두 번 설득과 애정공세로 마음을 표현해보겠지만 가망성이 없다고 느껴지면요, 더 이상 다가가지 않고 잊어나가려고 노력할 겁니다. 하지만 상대의 행동에 대해서 자꾸 떠오르거나 궁금증이 생기고 머릿속에서 혼란이 들 때 더욱더 이 관계를 놓지 못하고 상대의 행동 때문에 괴로워져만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대가 나에게 마음이 남았을 때 하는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크게 자극한 것이 아닌데 상대가 여러분에게 화를 많이 내거나 불만을 많이 표출할 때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셔야 하는 것이 상대가 화를 내거나 강하게 나오면 재회 확률이 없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와 반대일 확률이 큽니다. 이러한 화나 불만이 생기는 원인은요, 과도한 자기의 간절한 요구, 불확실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등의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이러한 공통적인 기저심리는 내 뜻대로 풀리지 않거나 나에게 무시와 같이 상처를 줬을 때 나타나는 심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상대에게 크게 상처를 주거나 강하게 자극한 것이 아닌데 상대가 필요 이상으로 여러분에게 화를 내면서 분노를 보이거나 자신이 힘들었던 점을 구구절절 풀어놓는다든지, 여러분에게 원망을 보이면서 잘못을 지적한다든지, 여러분을 보면 너무 답답해하며 한숨을 내쉰다든지, 상대가 자기 스스로를 비난하면서요, 모든 게 내 잘못이라고 자책을 한다든지, 공통적으로 여러분에 대한 의미 부여를 크게 했거나 사랑하고 있음에 뜻대로 풀리지 않자 화를 표출하는 행위, 구구절절 감정을 털어놓는 행위를 통해서 속에 있던 깊은 마음을 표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마음이 남았을 때 나타나는 행위이기 때문에 상대의 행동에 당황하지 마시고 상대의 속마음을 파악해서 알맞게 내적 욕구를 충족시켜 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말은 아니라면서 단호히 나오는데 행동은 그렇지 못할 경우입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면, 하루 전날까지만 해도 화기애애하고 사랑한다, 결혼하자 해놓고 다음날 차갑게 반응할 때 널 좋아하지만 너에게 맞춰줄 수 없다, 너무 힘들다, 우린 다르다, 상대를 붙잡았을 때 우린 만날 수 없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에게 신경을 써주거나, 특히 말은 아니라고 하면서 상대가 눈물을 흘린다든지 이러한 것에 마주하게 되면 여러분은 상대의 행동에 따라 궁금증에 휩싸이게 되면서 착한 사람으로 남으려는 걸까, 아니면 나에게 마음이 존재하는 걸까, 내가 붙잡아야 될까 라는 생각이 많아지게 됩니다. 특히 상대가 이와 같은 행동을 한다면요, 더욱더 나의 머릿속은 복잡해져만 갑니다. 감정적인 여러분이 봤을 때 상대가 착한 사람으로 남고 싶어 한다는 생각이 들 때, 또한 상대가 먼저 친구로 지내자고 할 때, 지인에게 나의 안부를 묻거나 다른 핑계로 연락 오고 너무 평온할 때, 연락이 왔는데 잘못 걸었다고 하거나 다시 잠잠해지는 경우, 내가 가볍게 연락하면 상대가 잘 받아주거나 오히려 더 잘 챙겨줄 때, 우리의 감정이라는 것은 외부의 상황, 스트레스 인지 등으로 인해서 정확하게 들여다보지 못하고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행동들은 상대가 사랑과 힘듦의 사이에서 딜레마에 빠져 있거나 만약 상대가 힘듦에서 해소될 때 감정이 그대로 드러나서 더 좋은 방향의 행동이 나오게 되는데, 하지만 여러분의 행동을 보면 그러한 상황 속에서 대부분은 상대에게 더욱더 부담을 주거나 나의 감정에 상대를 대입시켜 더욱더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 순간 상대의 말을 보고 마음이 있다 없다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더 단호하게 나오게 되면요, 상대가 이제 마음이 식어버려 나타나는 행동일 거라 판단합니다. 친구들까지 이렇게 말한다면 이제 마음이 더 착잡해져만 갑니다. 너를 너무 편안하게 생각해서 그런 거 아니야? 마음이 식어서 끝난 거 같아 보여. 이제 널 좋아하지 않아서 그러는 거야. 감정이라는 것은 한순간에 사라지는 게 아니라 점점 줄어들거나 점점 커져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가 헤어지기 전에도 즐겁게 함께 지내왔다면요, 감정이 사라진 게 아니라는 거죠. 상대의 단호함이나 미련 없어 보이는 말로 인해서 충격을 받지 마시고요. 서로의 사랑의 관점이 다른 사람인지 판단해보고요. 나의 행동이 상대에게 상처를 주고 있는지 판단해보시고요. 딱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러한 감정이라는 개념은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감정 스펙트럼이므로 단순히 내가 느끼는 감정이 상대에게도 똑같이 전달될 거라고 느끼지 마시고요. 나에게 사랑이란 개념이 누군가에게는요, 사랑이란 느껴지지 않고 부족함이 생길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겐 너무 과한 사랑이라고 느껴져 부담감이 생길 수도 있고요. 또 누군가에게는 인정과 칭찬과 같은 다른 형태의 사랑을 사랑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상대의 반응에 단호하더라도 너무 조급하거나 불안하게 느끼지 마시고요. 나의 감정만 잘 컨트롤 하시고 대하셔도 상대의 머릿속에 달리 재각인시켜 서서히 마음이 인식되어 여러분에게 다가오려는 힘이 강해지게 됩니다. 이것을 끝으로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 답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상 이별과 재회의 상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